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백 일을 하루 앞두고 불법 이민자들을 미국에서 퇴출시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재천명했습니다. 뉴욕 한인변호사협회가 지난 이십오일 삼십구 주년 기념 갈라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뉴욕시청 인근 전철역에서 발을 밟았다는 이유로 승객 간 다툼이 칼부림으로 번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 마감 결과가 극히 저조했고 특히 뉴욕 총영사관은 사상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백 일을 하루 앞두고 현재까지 십삼만 구천여 명의 불법 이민자들을 미국에서 추방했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이십팔일 이른 새벽부터 체포됨이라는 문구가 적힌 포스터들을 백악관 진입로 양옆에 설치했습니다. 포스터에는 이름 없이 사진과 함께 불법 이민자라는 문구와 아동 성추행 일 급 살인 납치 및 강간 펜타닐 유통 같은 범죄 혐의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날 오전에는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과 국경 차르 톰 호먼은 언론 브리핑을 갖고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백 일 동안 강조해온 불법 이민자들의 대대적인 단속 성과를 부각했습니다. 호먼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십삼만 구천여 명의 불법 이민자들을 추방시켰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올 초 취임 이후 대규모 이민 단속을 벌여 테러 연루 혐의자 이백십구 명을 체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바이든 행정부의 이천이십사 년 같은 기간 스물아홉 명 대비 육백오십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 이 기 취임 후 백 일간 내린 이민 관련 조치가 백칠십오 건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취임 직후 행정명령을 통해 발표한 출생 시민권 제한부터 망명 신청자 지원 중단, 유학생과 영주권자 등에 대한 감시, 강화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인 반이민 정책을 펼쳤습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이십오일 백팔십 도 코스를 변경해 취소했던 유학생 비자를 모두 회복시켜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욕 한인변호사협회가 지난 이십오일 삼십구 주년 기념 갈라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맨해튼 고담홀에서 열린 이날 변호사협회 갈라에는 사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로렌스 한 회장은 새 연방정부가 들어서면서 법률 분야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라며 그만큼 한인변호사협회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협회는 지속적으로 한인들을 위한 무료 법률 상담과 젊은 법조인들을 양성하는 데 힘쓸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 변호사들이 요즘에 좀 힘든 일이 많아요. 이게 뭐 많은 변화가 있고 그러면서 저희 이런 변호사협회, 한인 변호사협회가 참 많이 중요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로서 어, 봉사로 저희가 무료 상담도 해드리고 또한 어, 저희 학생들이나 젊은 어린 변호사들한테 어떻게 더 조, 조언을 하고 크게 <laughs> 계속 어, mentorship 해주고 그런 프로그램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협회는 이날 포춘 글로벌 오백 대 기업으로 선정된 카그너전트의 수석 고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존 김 씨가 기조연설자로 나섰습니다. 김 변호사는 수많은 훌륭한 한인 법조인들이 길을 닦아줬기에 자신도 오늘날 성공한 법조인이 될 수 있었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You know, my, my parents came, my mother came in Halloween before I was born, and she didn't understand why people were knocking on her door asking for candy. You go from there, you know, to her son being, you know, general counsel of a company that's valued over forty billion dollars. Like, that's the American dream. And that's achievable through hard work, through perseverance, through dedication. It's something that each person in this room has achieved. And I'm, I'm so, it makes me so proud to be Korean American.
이날 김진희, 타냐 보베 변호사가 개척자상을, 토마스 리, 릴리안 김 변호사가 라이징 스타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 지난주 뉴욕시청 인근 전철역에서 발을 밟았다는 이유로 승객 간 다툼이 칼부림으로 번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삼십 대 남성이 사망했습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지난 이십오일 출근 시간으로 붐비는 육 번 전철 브루클린 브릿지 시티홀역에서 발생한 이번 사건의 발단은 용의자가 피해 남성의 신발을 밟으면서 시작됐습니다. 두 남성 승객들은 신발을 밟았다는 이유로 말다툼이 시작됐고 용의자는 칼로 피해 남성의 가슴을 두 번 찔렀습니다. 피해 남성은 브루클린 거주 삼십팔 세 존 셸던으로 알려졌으며 그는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사망했습니다. 용의자는 현장에서 도주했고 이십, 삼십 대로 추정됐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쫓고 있습니다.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 마감 결과가 극히 저조했고 특히 뉴욕 총영사관은 사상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십사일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을 마감한 결과 신청자가 이십육만 사천이백오십일 명으로 잠정 집계됐고 이 중 국외 부재자가 이십삼만 이천구백팔십칠 명, 재외선거인이 삼만 천이백육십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재외선거 등록인은 지난 이십 대 대선 때 이십삼만 천여 명보다는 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지만 십구 대 대선 삼십만 백여 명보다는 십이 점 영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사월의 대형 선거구 한 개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현재 전세계 재외동포는 칠백삼십이만 명에 달하고 이 중 이백구십오만 명이 선거권을 가진 것을 감안하면 등록률은 구 점 영 퍼센트로 극히 저조한 것입니다. 특히 뉴욕 총영사관은 유학생과 주재원 등 국외 부재자 육천육백구십육 명, 영주권자인 재외선거인 이백팔십오 명 등 육천구백팔십일 명이 등록했고 필라델피아에서는 국외 부재자 팔백사십칠 명, 재외선거인 서른세 명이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에 따라 영구선거인 명부에 등록된 천팔백 명을 합하면 뉴욕 총영사관 관할 지역에서 투표할 수 있는 사람은 구천육백육십일 명으로 만 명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이 년 십팔 대 대선 때 만 천백오 명, 이천십칠 년 십구 대 대선 때 만 삼천칠백십육 명이며 이십 대 대선 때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재외선거는 다음 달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육 일간 실시되며 그 이후 투표지를 외교행랑에 담아 한국중앙선관위로 보낸 뒤 투표자의 관할 투표소로 이송, 유월 삼일 개표 때 당일 투표와 동시에 개표하게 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 뉴욕협의회가 영남지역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 성금 일만 오천 달러를 전달했습니다. 뉴욕 평통 자문위원들과 뉴욕 뉴저지 한인들의 자발적인 기부로 마련된 이 성금은 뉴욕 평통 박호성 회장이 이십오일 경상북도 도청을 방문해 이철우 도지사에게 직접 전달했습니다. 뉴욕 평통에 따르면 이 성금은 영남 지역 산불 피해 주민들의 생활 안정과 재난 복구에 사용됩니다. 박호성 회장은 최악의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재민들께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한다며 자문위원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모은 이 성금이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뉴욕 평통은 지난달 삼십일일 임시 임원회의를 열고 영남 지역에서 발생한 대규모 산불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돕기 위한 모금 운동을 전개하기로 결정하고 뉴욕과 뉴저지 소재 한인마트를 중심으로 모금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가난한 자들의 친구로 검소하며 소탈한 삶을 실천한 프란치스코 교황이 전 세계의 깊은 애도 속에 영면에 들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장례 미사는 이십육 일 오전 열 시 바티칸 성베드로 광장에서 엄수됐습니다. 교황의 유언에 따라 목관은 아무 장식 없이 십자가 문양만 새겨졌고 그 위로 복음서가 놓였습니다. 이날 성베드로 광장과 그 주변 일대는 교황을 기리기 위해 모인 시민 약 이십오만 명으로 가득 찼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등을 포함해 세계 육십여 국 정상과 왕족, 백삼십여 국 대표단이 바티칸을 찾았습니다. 이어진 운구 행렬에도 약 십오만 명의 추도객이 참석해 박수로 교황의 마지막 길을 함께했습니다. 교황청은 새 교황 선출을 위한 콘클라베를 다음 달 칠 일 시작한다고 이십팔 일 발표했습니다. 마테오 브루니 교황청 대변인은 이날 추기경단 비공개 회의에 백팔십 명 이상이 참석해 관련 현안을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콘클라베는 시스티나 성당에서 투표자 삼분의 이 이상의 지지를 받은 후보가 나올 때까지 익명 투표를 반복하며 가톨릭계는 유력 후보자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미북 대화 재개 가능성에 대비해 내부 회의 및 전문가와의 협의를 조용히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터넷 매체 악시오스는 북한 문제가 현재 트럼프 정부 내외 정책에 있어 최우선 순위에 있지는 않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과의 접촉을 희망하는 것을 감안 국가안보팀이 물밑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 고위 관리는 악시오스와의 인터뷰에서 지난 사 년간 많은 것이 변했다. 우리는 현재 북한이 어디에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 관련 기관들을 소집하고 있다. 우리는 평가하고 진단하면서 어떤 분야가 필요한지 등 잠재적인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전직 고위 관리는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이 화려한 편지 한 장만 보내면 대화를 시작하려 할 것이므로 참모들은 준비 작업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북한에서 미국의 공관 역할을 하는 주북한 스웨덴 대사가 지난주 워싱턴 디씨를 방문해 트럼프 정부 관계자 및 전문가를 만난 것으로 확인돼 이 또한 물밑 작업설을 뒷받침하는 정황으로 분석됩니다. 이에 대해 주북한 스웨덴 대사가 미국이 평양과의 대화에 관심이 있는지 등을 살피려고 하는 것 같다고 악시오스는 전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과거 협상은 북한 비핵화에 초점을 맞췄다. 하지만 현재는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을 사실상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듯한 스탠스를 취하기 때문에 김정은은 비핵화를 주제로 한 대화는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미국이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공식 선언하고 군축을 요구한다면 김정은이 기꺼이 이를 받아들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중발 관세 전쟁으로 중국에서 미국으로 향하는 화물이 급감, 팬데믹 때와 같은 공급망 대란이 재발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중국에서 미국으로 향하는 해운 및 항공 화물이 크게 줄었으며 양국 간 무역 전쟁이 미국 경제에 광범위한 타격이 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상품이 주로 도착하는 로스앤젤레스 롱비치항은 다음 달 사일부터 시작되는 일주일 동안 도착할 예정인 컨테이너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분의 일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도 미국이 중국에 대한 관세를 백사십오 퍼센트로 올린 뒤 화물 운송이 최대 육십 퍼센트 이상 급감했다며 미국이 최대 무역 상대국인 중국으로부터 상품 공급이 줄어든 것을 아직 많은 미국인들이 느끼지 못하지만 조만간 이를 체감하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공급망 데이터 분석업체 비지오는 이달 중순 기준으로 중국발 미국행 이십 피트짜리 컨테이너 예약 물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오 퍼센트 급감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미 미국의 각 항구에 도착한 중국 상품들도 관세 인상에 따라 무역업체들이 통관을 기피하고 있어 항만에는 컨테이너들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즉 상품의 출발지항만 해도 선적을 꺼리는 컨테이너가 쌓이고 있고 도착지에는 통관을 꺼리는 컨테이너가 쌓이는 것으로 화물 감소로 운송료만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관세 정책과 관련 외국의 관세를 부과하면 많은 미국 국민의 소득세가 크게 줄거나 심지어 완전히 면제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연소득 이십만 달러 이하인 사람에게 관세 정책의 혜택이 집중될 것이라며 소득세 감세 및 면제를 주장했습니다. 또 대규모 일자리가 이미 창출되고 있으며 새 공장과 제조시설이 현재 건설 중이거나 계획 단계에 있다. 이는 미국의 큰 기회가 된다. 관세 부과 및 징수를 위해 대외소득청을 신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언급은 관세 정책에 대한 금융시장의 혹평은 물론 일반 국민들의 우려가 커지자 이 같은 여론을 반전시키기 위해 적극적인 선전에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내일 취임 백 일을 맞게 되지만 지지율은 연일 사상 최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트럼프 직무수행에 대한 긍정적 평가는 삼십구 퍼센트인 반면 부정적 평가는 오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특히 관세 정책에 대한 부정적 평가가 육십사 퍼센트로 조사됐고 칠십이 퍼센트는 단기간 경기 침체에 빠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하지만 이민정책과 연방정부 관리 등의 면에서는 긍정적 평가가 사십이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에 달해 다른 분야보다 긍정적 답변이 조금 높았습니다. 또 씨엔엔이 십칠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지지율은 사십일 퍼센트로 지난달 조사 때보다 사 퍼센트포인트, 이월 조사 때보다 칠 퍼센트포인트 각각 하락했습니다. 씨엔엔은 트럼프 대통령 지지율은 역대 대통령 취임 백 일차 여론조사에서 아이젠하워 대통령에 이어 역대 최저를 기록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취임 뒤 이 개월간의 경제성적표인 일 분기 경제성장률 속보치가 내일 발표되는 가운데 경제성장률이 크게 하락, 미국만의 나홀로 성장에 마침표를 찍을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일 분기 미국 경제성장률이 연율 기준 전분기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증가에 그칠 것 같다며 이는 지난해 사 분기 경제성장률 이 점 사 퍼센트와 비교하면 육분의 일로 줄어든 것입니다. 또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영 점 삼 퍼센트 이후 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인상을 앞두고 기업들이 수입을 대폭 늘린 만큼 무역 적자가 경제성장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요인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블룸버그 통신이 경제 전문가를 대상으로 한 월례 설문조사에서 미국 경제는 올해는 일 점 사 퍼센트, 내년에는 일 점 오 퍼센트 각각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지난달 같은 조사에서 올해 이 점 영 퍼센트, 내년 일 점 구 퍼센트 성장 예상보다 크게 낮아진 것입니다. 국제통화기금도 미국의 올해 성장률이 일월 전망보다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낮은 일 점 팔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전망했으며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기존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낮은 이 점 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또 십이 개월 내 미국 경제가 침체될 확률도 삼월에는 삼십 퍼센트였지만 이번 달에는 사십오 퍼센트로 삼 개월 연속 경기 침체 전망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씨엔비씨 방송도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연상케 한다며 불황형 컨텐츠가 유행하고 이혼이 증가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다음 달 이 일부터 팔백 달러 이하 소포의 관세가 부과될 예정인 가운데 테무, 쉬인 등이 주요 제품의 가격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최대 네 배까지 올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테무, 쉬인, 알리 등 중국의 저가 상품 직판업체들이 지난 주말을 전후해 미국에서 판매하는 상품을 가격을 크게 올렸으며 키친타올은 최대 사 점 팔 배나 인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저가 의류로 인기를 끌어온 쉬인은 지난 이십오 일부로 주요 제품 가격을 올렸으며 특히 미용 및 건강용품 상위 백 대 인기 상품은 평균 오십일 퍼센트 인상됐고 일부 품목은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또 가정용품과 주방용품, 장난감은 평균 삼십 퍼센트 올랐고 키친타올 열 개 한 세트 가격은 이십삼 일 일 점 이팔 달러에서 이십오 일 육 점 일 달러로 급등했습니다. 테무는 간이의자 두 개 세트가 지난 이십사 일 육십일 달러에서 이십오 일 칠십 달러로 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등 가격 조정에 나섰습니다. 이에 앞서 테무와 쉬인은 지난 십육 일 관세 부과 등으로 각종 비용이 상승함에 따라 이십오 일부터 가격을 올릴 것이라고 예고했었습니다. 테무와 쉬인은 미국에서 판매되는 상품의 가격을 인상했지만 영국에서 판매되는 상품에 대해서는 가격을 인상하지 않았고 판매가 중단된 제품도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드리는 경쟁력 있는 이자율의 십이 개월 정기예금 상품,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이십칠일 일반에 공개된 프란치스코 교황의 무덤은 별다른 장식 없이 라틴어로 프란치스쿠스만 적혔으며 무덤 위 장미 한 송이가 놓여 있습니다. 이란 남동부 최대 규모 항구인 샤히드라자이 항구에서 대규모 폭발이 발생해 최소 스물다섯 명이 사망하고 팔백 명이 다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인 트럼프 주니어가 백악관의 연주를 찾는 슈퍼리치를 모아 가입비만 오십억 달러가 넘는 사교클럽을 워싱턴 디씨에 창립할 예정입니다. 고물가와 고금리, 관세 우려 등 경기 둔화 우려 속에 생필품을 살 때 선구매 후결제 서비스를 이용하는 소비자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조지타운 대학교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같은 대학 졸업생이라고 해도 전공에 따라 겪는 연봉 격차가 점점 더 심화되는 현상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혜순 시인이 미국 예술과학 아카데미 올해 신규 회원 이백사십팔 명 명단에 문학 섹션 신규 회원 여덟 명 중 한 명으로 선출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언론의 자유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십오 개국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한국이 조작된 뉴스에 대한 우려가 두 번째로 높은 나라로 뽑히는 오명을 입었습니다. 관세로 인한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며 가계와 기업들이 투자 결정을 미뤄 기업들의 설비 투자는 제자리 걸음을 하고 삼월 주택 거래량은 십육 년 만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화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십 도, 최저 기온은 육십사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다섯 시 오십칠 분, 해지는 시간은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